안녕하세요, 베가스준입니다. 솔직히 예전부터 계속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계속 못 찍었었는데, 요즘 라스베가스에서 김치가 제일 맛있는 곳, 예, 제가 봤을 적에 이 집 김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Y yo quiero comer tu boca de desayuno, un wake and bake y un mañanero pa' que me eleve como el humo. Chori, qué bien te queda.
저는 솔직히 김치가 없으면 밥을 못 먹어서 베가스에 파는 모든 김치를 거의 다 먹어봤거든요. 근데 저희 최근에는 거의 이 집에 정착하고 작년 여름부터는 여기서만 김치를 사 먹고 있어요. 반찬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김치랑은 진짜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조금 찍을게요. 저 이거 좀, 네. 저 조금 전에 전화해서 김치, 예, 챙겨놔주세요. 네, 여기가 김치가 진짜 맛있습니다. 포기랑 큰 거 작은 거랑 팔고 열무김치도 팔고 있어요. 열무김치도 엄청 맛있고, 얘는 이렇게 뭐 곤드레 뭐 이런 거 있고, 닭볶음탕, 돼지볶음, 뭐 반찬은 엄청 많아요. 반찬 엄청 많은데 반찬으로는 이 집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찍으러 갖고 왔고, 고기도 옆에 그 테일러밋이라고 정육점도 같이 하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고기를 갖고 오기 때문에 반찬은 저는 제가 좋아하는 땅콩무침이랑 장조림이랑 그다음에 미역볶음. 저도 맨날 제가 먹는 것만 먹어서 어차피 무말랭이, 연근조림, 연근조림은 저희 부모님이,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거. 명이나물도 맛있더라고요. 수박이, 취나물, 고사리 이렇게 사야 되고, 기본적으로 요리를 잘 하셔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있을까요?
요거랑 요거랑 같이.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그린랜드 옆에 있는 반찬이라는 곳이에요. 그린랜드 옆에 있는 반찬이라는 곳인데, 제가 베가스에서 요즘에 최근에 먹었던 김치 중에 이 집 김치가 제일 맛있어요. 저희 아버지는 열무김치를 엄청 좋아하시는데 여기서 열무김치 한번 드시고서는 거의 이걸로만 식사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거의 작년 한 여름, 봄 여름부터 여기 오픈하고 초반에는 몰랐었는데 나중에 와서 김치 한번 먹어보고 나서는 김치 때문에 거의 김치 떨어지기 전에 매번 옵니다. 거의 2, 3개월에 한 번씩은 와가지고 김치 제일 큰 통이랑 사가고, 저희 딸도 이 집 김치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 딸은 또 엄청 익은 것만 먹거든요. 그래서 저희 그 냉장고에 김치통을 항상 두 개씩 넣어놔요. 예, 큰 대짜통을 하나는 되게 오래 묵히는 거, 하나는 이제 또 오늘 새로 산 거, 예전에 묵혀놓은 거 지금 벌써 한 두 포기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제 그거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새로 산 거 요것도 넣어놓으면 요것도 한 2주, 3주는 묵혔다가 또 저희 딸은 또 먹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최근에 저희가 반찬 사 먹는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깔끔하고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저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이 집.
여기는 또 그린랜드에 장 보러 갑니다. 뭐 아시다시피 저희 아직 H마트 이런 데가 오픈을 안 해서, 예, 그린랜드에서 장을 봐야죠. 근데 그린랜드도 요즘엔 조금 야채랑 이런 게, 예, 시간만 잘 맞춰서는 조금 괜찮아서 요즘에 저희 얼마 전에 배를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요즘에 배를 먹지 않습니다. 배는 됐고, 여기 오면 오늘은 이화원 숙주나물은 말고 요 이화원 콩나물 5파운드짜리 엄청 큰 거 있거든요. 그거 5불 99예요. 올 때마다 저거 꼭 사고 있으면. 오늘은 기본적인 거 사야 돼서 무랑 이런 거 사야 돼요. 일단 무랑 배추 하나씩 사야 되고, 무는 밑에 녹색이 많으면 달달하고 맛있으니까 녹색이 많은 걸로. 요거 맛있게 생겼다. 요거 약간 회색 털들이 많은데 뭐 때문에 많은지 모르겠지만 배추도 하나 사야 돼요. 무, 배추. 이게 배추가 미국 마트에도 팔긴 파는데 여기 게 조금 더 좋더라고요. 미국 마트 게 조금 더 비싸요. 여기 파운드당 1불 39인데 미국 마트 거는 파운드당 2불 얼마거든요. 그래서 미국 마트에서 보통 배추 한 포기 사면 이것만 해도 막 6불 7불 이러니까 몇 번 사 먹어봤는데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여기가 훨씬 나아요. 여기 오면 풋고추. 예, 한국 거에서만 파는 풋고추. 예, 풋고추는 꼭 사가야죠. 요거 좋다. 예, 풋고추 2팩. 아, 요것도 싱싱하네. 요걸로 2팩. 꽈리고추는 있으면 또 볶아 먹고 하면 맛있는데 뭔가 볶거나 요리를 해야 되니까 패스. 호박은 얼마 전에 이거는 미국 마트에도 팔아요. 예, 미국 마트가 조금 더 싸요. 미국 마트에서 사고, 상추도 다시 들었네요. 상추도 항상 미국 마트가 쌉니다. 올해 이것도 얼마 전에 미국 마트에서 2단 샀고, 옥수수 같은 것도 대파가 필요하면 좋은데 오늘은 대파가 필요 없으니까. 돼지고기 오늘 삼겹이가 있을 거면 깻잎은 큰 잎이 맛있죠. 작은 잎보다는 큰 잎으로 한 개만 사가겠습니다. 네, 큰 잎으로 한 개만. 그 외에는 부추는 뭐 됐고, 예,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만 사면 될 것 같아요. 가끔 미나리 있으면 미나리 사는데 오늘은 미나리가 필요 없습니다. 예, 미나리 있으면 뭐 국물 내서 시원한 거 뭐 먹으면 좋죠. 과자랑은 비싸서 제가 요즘에 언제나 말하다시피 다이어트 중이라, 예, 과자는 요즘 먹지 않습니다. 이 모란강 열무냉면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저번에 몇 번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막국수, 노란강 막국수 맛있어요. 근데 오늘은 사지 않을 거예요. 왜냐? 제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거는 오징어. 오랜만에 오징어나 좀 사가야겠다. This one and maybe big one. This one? Big one?
Clean?
No, just give me that. 오늘은 오징어 숙회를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초장이 필요하네요. 맛있는 초장 사가지고 오징어 숙회 먹어야지. 아버지도 숙회를 엄청 좋아하시기 때문에. Thank you. 이렇게 해서 오징어 두 마리 사면 15불. 비싸요. 비싸, 비싸. 옛날에는 오징어 3마리에 뭐 냉동으로 된 거 여기서도 3마리에 보통 뭐 9불, 10불 이렇게 팔았었는데 두 마리 뭐 큰 놈 고르긴 했어요. 큰 놈 고르긴 했는데 그래도 오징어 숙회 해 먹을 생각에 일단은 패스. 만두는 패스. 비비고 초장. 뭐 특별히 선호하는 브랜드는 없습니다. 오늘은 어디 걸 먹어볼까? 초고추장. 오뚜기? 오뚜기 초고추장 한번 사볼까요? 냉동 이면수 됐고, 카레도 됐고, 이 멸치 액젓 이 3개 이거는 조금 모든 한국 음식에 다 들어가는 액젓이죠. 명란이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명란젓갈을. 그래서 명란젓갈은 싸다. 이거 맞나? 9불 99? 그럴 리가 없지. 항상 이거 보통 한 30불씩 해요. 20 몇 불, 30불인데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제가 명란젓갈을 너무 좋아해서 해산물 이런 거는 필요 없고, 오징어 튀김 하나 살까요? 조개도 하나, 조개도 한 팩. 오늘 필요한 건 차돌박이. 저희 아들이 차돌박이를 무지 사랑합니다. 아, 15불씩 해, 요즘에 한 팩에. 이거는 보통 쟁겨놓고 주는데, 예, 기름이 조금 들어와 있어야지 맛있죠. 한 3팩 살까? 2팩만 사서 아들이나 먹이고. 예, 삼겹이 흑돼지. 요거 보통 와 비싸다. 16불.
두 팩 사다가 네, 오늘 간만에 삼겹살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도 됐고, 부침개, 부침가루. 우리 와이프님 순대를 또 한번 해줘야겠다. 제가 좋아하는 그 일본 브랜드 오뎅이 있거든요. 한 팩 조그만 거 딱 들어가지고 제일 딱 알맞게 잘 있는데 요즘에 그 아이가 안 보여가지고 못 사고 있습니다. 두부, 순두부 꼭 사야 돼요. 또. 찌개용, 저는 반컵짜리를 좀 좋아합니다. 6월 7일까지 요거 두 개. 순두부는 요즘에 잘 안 먹어서 예전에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안 먹습니다. 뭐 따로 살 건 없고, 반찬도 여기는 살 건 없고, 멸치 이것도 패스. 아들, 저희 요즘 애들이 불닭면 작은 컵이 오늘은 안 보이는군요. 불닭 이 매운 거 이거 말고 그 까르보나라 버전으로 되어 있는 작은 컵을 요즘에 애들이 엄청 먹는데 안 보이네요. 요즘에 약간 다이어트 들어가면서 뭔가 먹는 게 영 시원찮아요. 조금만 들어가면 금방 배가 불러가지고 뭘 못 먹어요 요즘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고기 두 팩. 짜잔짠. 다 해서 153불 나왔습니다. 153불. Cash. Alright, thank you. 딱 150 봤는데 150 나왔네요. 인절미는 없죠, 인절미. 에, 모찌는 안 먹고.
뭐지?
에.
나는 구독 좋아요 하는 사람인데 저
계속 인절미 찾고 있었는데 오늘은 인절미가 없다.
아니 그러면은 이런 거 저 몸에 좋은 거 이런 거 나 구독해놓은 사람인데 우리 남자친구도 그러고 우리 남자친구가 좋아해.
아, 그쵸. <laughs> 예. 이거 가래떡만. 예. 가래떡 얼마예요?
8불.
떨이는 싼 거 아니에요?
이거는 아니에요. 현미로 된 거는 아니에요.
<laughs> 아, 선매로 된 거는 세일을 안 해요?
그 얼마나 우리 남자친구가 얼마나 그걸 먹방을 좋아하는지.
아, 10불짜리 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얼마 전에 TV에서 인절미 먹는 걸 봐가지고, 예, 인절미가 조금 먹고 싶었는데 오늘 인절미는 없고, 예, 가래떡, 현미 가래떡. 예, 저 개인적으로 가래떡 좋아하니까, 예, 현미 가래떡을 강매당했습니다, 우리 아줌마. 예. 근데 예, 맛있어요. 이 집 떡 진짜 맛있고, 이 집에 콩고물떡, 인절미떡 이런 거 진짜 맛있어요. 베가스에는 거의 유일무이한 떡집인데, 예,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합니다. 우샤.
네, 오늘 일 끝나고 에픽커피에서 장 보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밥 해 먹어야겠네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